안녕하세요. 천연김치식해 김월랑입니다. 오늘은 밥식혜 무채를 쓰면서 제 음식에 대한 소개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월 21일 금요일 KBS 6시 내고향 김성근 아나운서, 요요미 가수분이 진행하는 60초로 잡아의 공간에 제가 소개가 된다는 설명을 드리고, 김월랑표 생선김치, 회떼기 생선김치와 밥식혜, 까자미, 회떼기, 오징어가 소개된다는 설명을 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난해 제가 EBS 방송은 회떼기 생선김치만 소개가 되었는데, 이번에 6시 내고향 KBS 전국 방송이거든요. 거기에 제가 출연하는데 거기는 회떼기 생선김치하고 밥식혜하고 같이 소개가 됩니다. 거기를 보시면 맛깔스러운 제 김치하고 밥식혜가 소개가 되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월랑이표 밥식혜는 맛깔나요 맛깔나요. 월랑이표 밥식혜는 맛깔나요 맛깔나요. 하얀 쌀밥에도 카 한 잔에도 월랑이포 밥식혜는 맛깔나요 맛깔나요. 월랑이포 밥식혜는 전통맛이 살아있대. 월랑이포 밥식혜는 엄마 손맛 그대로래. 월랑이포 밥식혜는 아삭함이 살아있대. 월랑이포 밥식혜는 담백함이 살아있대. 월랑이포 밥식혜는 천년소스 들었대요. 월랑이포 밥식혜는 맛깔나요 맛깔나요.
월랑이 포밥식혜는 맛깔나요, 맛깔나요. 하얀 쌀밥에도 파 한 잔에도 월랑이 포밥식혜는 맛깔나요, 맛깔나요. 요거는 제가 이제 노래를 계속해서 적은 거예요. 오늘은 까자미와 해떼기 밥식혜를 담는 날이라서 무채를 써는 겁니다. 무채는 이렇게 0.2cm 정도 됩니다. 0.2cm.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무채는 0.2cm 정도 됩니다. 제가 굵게도 썰어서 담아봤고 가늘게도 썰어서 담아봤는데 0.2cm 크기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무 식감도 아삭하게 살아있고 밥식혜가 찰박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무가 너무 또 굵으면은 좁쌀하고 어우러져서 너무 식감이 또 너무 있으면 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0.2cm로 씁니다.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김월랑 천연김치, 생선김치와 밥식혜가 KBS 6시 내고향 김성근 아나운서와 요요미 가수가 진행하는 60초로 잡아라 공간에 소개가 된다는 설명을 드립니다. 1월 21일 금요일 6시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제가 담는 밥식혜는 울진 전통 방식입니다. 울진 전통 방식에서 저만의 비법 소스가 들어가서 지금 시대 입맛에 맞게 약간 업되게 해놓았습니다.
제 밥식혜는 좁쌀과 무채와 생선이 적절하게 어우러져서 들어갑니다. 김월랑 표밥식혜는 아삭함이 살아있대. 김월랑 표밥식혜는 담백함이 살아있대. 하얀 쌀밥에도 한 잔에도 새콤함이 입맛을 당기는다네. 밥도둑이 따로 없대. 밥도둑이 따로 없대. 월랑이 표밥식혜가 밥도둑이래 밥도둑이래. 언제 먹어도 맛깔나는 밥식혜래. 월랑이 표밥식혜가 딱이라네 딱이라네. 무를 한번 더 소개해 드릴까요? 이건 0.2cm입니다. 까자미 밥식혜나 회떼기 밥식혜나 무채는 거의 제가 같이 씁니다. 0.2cm 정도로. 0.2cm 정도로 썰고, 무는 제가 이렇게 껍질을 이렇게 살짝 이제 긁어서 깎았거든요. 껍질을. 그래야지만 껍질만 살짝 벗겨서 이렇게 너무 칼로 이렇게 삐지면 안 되고 석석 긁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요는 무입니다. 요 무를 이렇게 0.2cm 정도 썰어서 밥식혜가 들어가는 겁니다. 일정한 염분에서 일정한 시간에서 절임과 물빠짐으로 숙성해 놓은 밥식혜를 섞는 겁니다. 생선을 좁쌀과 어우러지게 밥식혜는 이게 전통 음식이긴 해도 이제 토속색이 짙은 음식인데 이게 다 입맛을 제가 맞춰드릴 수는 없지만 이왕이면 모든 분들의 입맛을 맞아서 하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판매를 하고 지금도 많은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젊은 층에서 어른 세대까지 어우를 수 있는 음식으로 제가 많은 생각을 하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KBS 6시 내 고향 김성근 아나운서, 요요미 가수가 진행하는 60초로 잡아라 공간에 김월랑표 생선김치 밥식혜가 소개된다는 설명을 드리면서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